네.
그렇긴 한데 음. 또 비빔국수 저는 사실 국수를 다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아 역시 국수는 비벼야 돼요. 짜장면이 비벼야 되듯이 국수는 비벼야 돼요.
네.
그리고 또 비빔국수 매운 비빔국수 먹고 나서 그 땀 흘릴 때, 땀 흘릴 때 그 쾌감 예술이잖아요.
음.
아무도 못 느끼셨어요?
아, 이 방송을 계속하면서 이제는 음. 이 악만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자기한테 도전장을 거는 사람한테는 거의 십일조예요. 그래서 비빔국수는 뭐 따갑다는 얘기예요. 뭐 이런 스타일로 가고 나중엔 정은아 씨하고 멱살까지 잡을 것 같아요. 그 제어해줘야 돼요.
선택하기 전에
두 음식이 경합을 하기에 적합하구나. 국수는 가늘고 흰이 장수를 뜻하는 고로 만백성들에게 널리 알려 많이 먹도록 하라. 단 진팀은 못 먹는다.
그래서 어, 이 요즘 생활할 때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
최고의 스태미너 음식 골뱅이. 골뱅이 맛있는 거 알죠? 국수 오동통통 골뱅이, 쫀득쫀득 씹히는 면발. 오메 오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어머, 보이세요 이거?
오, 이봐요. 색깔이 확 변하죠. 어. 자극받으면 확 열이 오르나 봐요.
어머 어머. 야, 야 다혈질이네 저거.
더 예. 이렇게 되는 거겠죠. 아까 그 회로 먹어봤는데 아 이것도 이 야채만의 맛이.
어.
아, 그냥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길어, 길어요.
길고 그리고 시식 기간이 와도 많이 드시지도 못해요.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아우, 너무 맛있다.
드세요.
한치가 쫄깃쫄깃해요.
아유 쫄깃한데 그 쫄깃한 게 막 뭐라 해야 되나 좀 약간 느, 느끼하게 찐득하면서 쫄깃한 거 있죠. 김.
김.
어.
와.
비비면
와 손으로.
어우 맛있겠다.
비벼보자.
어머니 왼손으로도 한번 비벼보시죠. 그냥 오른손으로만 비비세요, 주로.
네. 비벼보자.
호흡이 안 맞는 것 같다.
야, 이 냄새가요. 아우, 다 된 거죠?
네.
야, 이거 뭐 당장 먹고 싶지만 잠시 후에 제가.
있어요? 식초도 좀 들어갔어요?
와.
아, 이게 이제 또 그 여기만의 소스인데 어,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깨는 보이고.
예. 어, 뭐 이 소스에는 특별한 것보다도 나중에 레몬즙을 같이 첨가를
예.
아, 레몬즙.
하거든요. 나중에 같이 드시는 향이 아주 좋습니다.
아,
아, 레몬즙이니까.
골뱅이가 비린내가 날 수도 있거든요.
신선. 어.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여기까지가 우리 이제 골뱅이 무침 술안주 아니에요?
전부 다 안주감. 네.
그죠?
네.
제가 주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따 저쪽 가서 저도 얻어 먹어야 되고.
음.
근데 냉정하게 어때요? 좀 짜긴 하지만 이게 국수랑 비벼지면 아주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응, 비벼줘야죠.
시원하면서.
맛있네요.
그죠? 야채 맛이.
거긴 골뱅이가 듬뿍 많이 들어갔어요?
일본에서는요, 설날 되기 전에요, 열두 시 지나면요, 딱 일본 소, 국수를 먹어야 돼요.
예.
음.
그게 일본 사람들 모두가 다 네, 그렇게 하는데요.
우리가 떡국 먹듯이.
그 국수의 그 면을요, 길게 해야 돼요.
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요, 내년에도 길게 행복하게 되라고 그랬었어요.
아.
근데 엄마가 너무 길게 해가지고요, 목에도 자주 걸리고 그랬었어요.
그래요? 아.
집에서 절여놨다가요.
오, 저거, 저거, 저거.
이건 짜거든요. 음? 짜니까 이걸 채를 썰어가지고 이제 이거 이렇게 짠지 국물을 만들어. 이 국물로 하고 다대기 두 가지만 넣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지금. 예. 단지에 뭔가 있나 했더니 아.
예.
아, 요게 이제 그럼요.
예전에 이렇게들 많이 먹었어요. 오이 짠지나 이런
어.
요거 짠지거든요. 요거 요걸로만 비비고 다대기만 아무것도 안 넣어요.
요거하고 다대기만.
예.
어, 이거 특이하네. 짠지를 가지고.
아유,
그러면요 개운하요.
생각해보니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이렇게 해주신 적이 있는데.
예. 아니 이제 옛날에는 그 젊, 저 나이 드신 분이 많이 좋아하셨는데 지금 젊은 측에서 많이 좋아요. 반응이 좋아요, 그요.
막
거기까지도 냄새 나죠? 아.
냄새 나요, 방청객분들도?
지금 코 막고 있어요, 지금.
아, 여기 냄새가 아니고 거기 누가 뭐 해- 무슨 일을 저질렀어요?
자, 요 마무리.
야, 요걸로 한 번 더 우리가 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한번 쑥 지나면 돼요. 어. 이, 이 느낌은 오!
예술이다.
와.
아니, 왕이 너무-
그냥 이렇게 마시고 싶어요.
아니 왕 왕께서 그냥 앉아.
아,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진짜.
어? 야, 이거 다
그럼 유시은 씨는 조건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이거?
와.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유미는 저 문 앞으로 가 있어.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진짜?
아, 이거 인생.
와, 맛있겠다.
인기가 막.
아니, 이 젓가락을 준다고 우리가 먹을 수가 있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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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시는구나. 못 먹어요.
여기 양념 좀 남았어요.
여기 젓가락에 묻어 있어요.
양념이 묻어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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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한나라의 왕이시옵니다.
저기 지금 정신이 없고.
너무 많이 든다.
아, 빨리 먹어요.
어, 막 떨려요. 기대가 돼가지고.
국수 면도 잘 안 끊어져.
어우.
나는 막 튀던데 양쪽으로.
아, 그거.
구강 구조가 특이해서 그런가?
어때요?
야, 요거는 면이 우리 좀 많이 먹던 그런 면이라 어, 되게 익숙하고.
응. 맛이 없어?
아니 아니요. 익숙하고 그 짠지의 맛이 왜 이거 먹고 보통 우리가 단무지나 김치를 먹는데 그게 필요 없이 이 안에 이 단, 짠지가 있기 때문에 음, 그냥 다
네.
짠지 짠지.
맛있겠다.
정은아 씨 한 젓가락만 드리세요.
아니 됐어요. 너무 끈적거려서 비빔국수 다시 나눠 먹을.
근데 제가-
잘 익은 동치미 국물에 시원하게 말아내면
엄마는 그냥 무조건 동치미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약국에도 동치미를 파는 줄 알았어요.
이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아작아작.
저도 하나.
아작아작. 어우, 씹는 맛이. 그리고 이게 왜 그냥 하얀 동치미 같은 경우에는 짜기만 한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그런 무는 음. 아이, 게스트들한테 하나씩 주는 거 아닌가요?
네, 먹고 싶어요.
우리가 무슨 무 하나 먹었다고 뭐 어, 배가 부른 것도 아니고.
조금 조금 짜, 조금 짜죠 근데.
쏘는. 아 물론 그런데 톡 쏘는 느낌이.
와, 그릇이 넘쳐나겠다.
어우 정말.
푸짐하네요 정말.
청양고추.
예, 청양고추.
어우 맵겠다.
궁금하게.
예.
계란. 아
네. 사과도 하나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첫 번째 이 동치미 국수 완성됐습니다.
사과 하나, 배 하나. 완성. 예.
자, 다음에는요 김치말이. 일 년 그리고 재료는 이게 너무 오래 삭혀서 이게 물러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젓갈이나 이런 양 조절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일 년 반 정도 되면 확 쏠 정도로 쉬지 않나요?
그렇지. 아, 지금 턱 쏘는 느낌은 있거든요.
어, 김치를 이렇게 채 썰듯 쓰네요.
어, 이렇게 해서 참기름만 넣고 비벼도 맛있죠.
음, 맛있죠.
예.
이거를 비빔국수로 먹어도 맛있겠네요.
예.
그리고 깨. 깨 뿌리고.
깨.
문어도.
그렇습니까? 이게 살아있어요?
전복도.
오. 어머, 전복도. 전복. 오. 어, 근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냄비를 큰 냄비를 쓰시네요?
자, 거기다 이제 마를 넣는
이제 마를 넣어가지고 이제 이게 그 국수 국물이 되는 겁니다.
예. 아, 마. 오. 오, 이 끈적끈적한
어, 그래요?
어, 마를
특이하네요.
오.
어, 그럼 약간 이제 끈적끈적한 이 끈기를 주는.
걸쭉하게 예예, 걸쭉하게 되는
어, 문어, 문어도 또 약이죠, 약.
문어.
네.
문어 얹이고. 아, 요거 삶은 건 따로 이제 조금만 넣는구나. 국물은 저걸로 하고.
이 국물도 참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물 맛이 그대로 살을 것 같은데.
오징어에 새우에.
새우.
야. 먼저 우리 동치미 국수. 이거는 아까 이제 소면으로 하셨어요. 이렇게 네.
무와.
그릇을 들고 드세요.
들고 먹어야 되겠죠?
예, 국물하고 같이 드셔야지. 예. 그렇죠.
고세 녹네 고세. 네. 좀 많지만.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음.
근데 먹을만 하세요?
어, 그냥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우, 체증이 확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까 비빔국수 드시는 거 저도 아주 흥분했었는데. 음.
또 목을 넘김을 하시네요. <laughs>
자, 국물 마셔보겠습니다.
어, 목 넘김.
바로, 이야, 바로 이 맛이죠.
예술이에요. 그냥 여기서 들어가서 흐르는 게 그냥 쫙 느껴지면서.
어때, 어때?
음, 김치 국물이 아닌데?
김치 국물이 아닌데?
음.
김치 국물이 아닌.
아니 근데 그게 그 사태 육수라 했잖아요.
어, 저는 이거 참 좋은데요?
그래요? 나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건, 이거는
어? 나도.
이건 개운하면서 몸에 확 좋을 것 같은 그 느낌이 나요. 약간 음, 쉽게 얘기하면 물냉면 국물에 동치미를 섞어서 개운하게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인데, 오, 이거는 그냥 저 개운한 그거하고는 달리 <laughs> 그냥 시... 음, 맛있죠.
맛있죠?
음. 음. 오, 좋네요, 이거는.
어, 전화 씨 그게 그게 맛에 땡기나 봐요?
저는 약간 사실 육수가 좀 섞여 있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음.
어, 맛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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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그리고 아까
이거 마.
맛있겠다.
음, 음, 잠깐만. 정말 특이해요. 저는 이런 음식을 들어본 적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는데
음.
네.
이거는 한번 음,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섞어서. 섞어서.
섞어서 이게
면하고 다 섞어서.
야, 면이 면 봐, 면.
흑미면에
응?
흑미면이라고 아까 했잖아요.
마 <laughs> 그리고 아까 복뼈 그을린 그 국물이 어우러졌을 때
야, 이건 너무 고급스럽다.
근데 이거는 고기랑은 또 먹어봐야지 아는 거야.
사실 연어 아래.
연어 아래
저는 그 국물에 또 성게알 이렇게 풀어졌을 때 그 향 아시죠? 이것도 한번.
응?
음,
이거는 무슨 고급스러워요. 응?
근데 이 마를 또 싫어하는 분도 있지 않나요?
예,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어요?
<laughs> 저는 참 좋아해요, 마를.
맛있어요.
네.
그러죠.
아유미 일본에서도 마 많이 먹죠?
네, 저는 아직 못 먹어봤어요.
아, 그래요? 네.
아까 마가 국수인 줄 알았대잖아요.
아. <laughs> 자, 흑미 국수. 음.
어때요?
별로구나.
아니.
생각보단 생각보단
아주 오묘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오묘하다는 건 마를 드셔보지 않은 분에게 마향이 나고요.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더라도 일단 맛이 있으면 맛은 있다고 얘기하는 그렇죠.
아, 물론 맛이, 맛있는데
오묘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건 뭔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는 거지.
아니, 아, 그럼요.
아, 냄새는 맡아볼 수 있나요?
예. 근데 이게 참 비빔국수에 식초나 참기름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 어, 냄새가 오묘해요.
냄새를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예.
아유미도 한번.
네. 네. 미묘해요.
미묘해요.
아까 김을 막 이렇게 뿌려놓은 그런 비빔국수가 있었거든요. 그게 너무 먹고 싶어서 먹고 싶어요. 특히 골뱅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요. 비빔국수가 아마 아직까지 변화가 없습니다.
공개합니다. 푹 삶은 호박을 주물주물 주무르는데 아니 아니 어째 이런 일이. 호박이 면이 돼서 줄줄줄줄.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이거였어요.
그래요.
아, 메밀 한치.
네, 한치랑
아, 비비세요.
워낙 또 유시원 씨가 맛있게 드셔갖고.
다 비벼도 돼요?
예.
예.
야, 제일 먼저 먹으니까 저 달걀은 누구 건가?
음, 그러게.
이게 뭐냐고.
한번 찍으면 욕심내더니.
그렇게 먹어야 진짜 맛이 나와요.
음, 이모 어때요?
아, 요게요. 한치가 오징어보다 오징어는 삭삭 이렇게 씹히는데 한치는 이렇게 이에 감겨요.
음. 예, 약간 뭐라 표현이 예.
예, 약간, 약간 끈끈하게 감기는 듯 하면서 메밀은 일반 소면하고 다르게 또 아주 따끈해지거든요.
그렇죠. 음.
살짝. 그게 하면서 양, 양념 맛이 입안에
음.
그나저나 너무 적게 먹어서 어떡해요.
먹겠습니다.
옛날 국수.
귀여워.
어때? 말을 해.
더 먹고.
면, 면이 없는데요.
면은 안 했나?
아,
면을 안 집었어. 위에만 잡고.
김을 잔뜩 넣더라고.
근데요, 김맛이 되게 잘 어울리고요. 너무 맛있어요.
한 번만 뜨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그 다음에 이무송.
아니야, 나, 나 내 의지하고 상관없어. 애들이 다 뭉쳤어요.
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거 봐.
그 저기 다음에 드실 분이 이무송 씨시거든요.
네. 이거 나이지. 이거 나이지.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나봐. 이거 봐. 이건 내 결정만. 내가 이제 내가 딱 할게. 이게 딱 있잖아요. 뭐야? 정말 맛있다.
근데 제가 이게 너무 맛있어서 말씀 못 드리는데 음.
맛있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맛 있잖아요. 생각하시는 맛 지금 새콤달콤하고 그 맛이에요, 그냥.
왜? 거기다 참기름 냄새다가 카메라 감독님 조혜련 씨 잠깐 잡아주실래요?
생각하시는 맛.
빨리.
야, 이게
점점 많아지고 있네요.
기다리세요.
와, 누가 면을 저렇게 많이.
고마워요. 힘이 되네요. 네. 자, 조혜련 씨의 선택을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혜련 씨 드셨고요.
어때?
오이시 오이시.
음.
이야.
진짜 맛있다고.
아,
또 하고 싶은 얘기 해봐.
너무 시원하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일본에서 이런 맛 못 드셔보셨어요?
네, 못 드셔보셨어요.
아, 나 장난하는 거 일 등이다 이거.
어우, 정말 한간마마의 평을 또 함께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음. 뭐가 좀 불안했나 보죠? 고구마를 꺼내오신 거 보니까.
자, 그러면 예, 지금부터 여러분 이제 선택하실 시간입니다.
예.
자, 결정의 순간입니다.
결정의 순간입니다. 중에 한 가지를 드시고 가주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아무리 이게 먹고 싶어도 대세가 반대편이라면 먹고 가는 게 목적이다라는 사람은 꼭 그 대세를 따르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정말 각자 생각하고
맛대맛!
물국수. 예.
아니 지금 저 혜승 씨 얼굴 빨개진 거 보세요.
물국수. 예. 예.
혜승 씨.
아, 진짜 먹을 줄 알고 있었는데.
야, 여기 아유미랑 우리 혜승 씨 두 분은 달랑 못 먹게 되네요.
네. 자, 오늘 점심은 정말 저희가 물국수 한 그릇씩 각자 선택을 하셔서 아유, 잘 드시네요.
영득 씨, 영득 씨. 아, 김영민 씨 본명이
영득 씨예요.
예.
영득 씨. 어우, 네.
동생이 만득이 맞죠?
지금 아니 벌써 한 그릇 다셨 네, 김치말이 국수 조혜련 씨는 드시고 지금 영득 씨는 이 동치미
안 먹어. 영민이요.
다 드시는 분께 제일 많이 드시는 분께 원하는 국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국수 세 가지 중에서. 네.
시작.
아유미, 아유미 조금 남았어. 아유미 조금 남았어. 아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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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아유미예요. 아유미. 정말 실망하는 그런.
아주 의외였어.
역력했어요.
야, 아유미 씨 맛이 없으세요? 이렇게 천천히 드세요. 아까랑 너무 틀려요. 배가 불러요?